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도 찾아온 여러분들의 비전 학점의형제입니다. 여러분, 정보화 사회가 진행되면서 정보의 양과 질이 늘어나고 그에 따른 업무량도 증가했습니다. 그에 따라 컴퓨터 관련 전공이나 자격증들에 대한 관심이 날이 갈수록 증가하고 있는데요. 그래서 오늘 알려드릴 내용은 정보화 사회에 알맞은 자격증, 정보처리 산업기사 응시 자격에 대해 알려드리려고 해요. 네, 최종 학력이 고졸이거나 비전공자인 경우도 정보처리 산업기사 응시 자격을 단번에 맞출 수 있습니다. 오늘 그 방법 공유해 드리려고 하니까요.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세요. 그럼 시작해볼까요? 고고! 먼저 정보처리 산업기사는 한국산업인력공단에서 시행하는 국가자격시험이나 그 자격증을 말하는데요. 일 년에 삼 회로 시험이 실시되고 있고, 하는 업무는 대표적으로 전문 지식이나 기술로 업무의 효율성을 높이기 위해서 개발하고자 하는 시스템을 분석, 설계 후에 프로그램을 코딩하는 작업입니다. 컴퓨터 관련 자격증이나 프로그램 코딩 쪽에 관심이 많은 분들에게는 꼭 추천을 드리고 싶은 자격증 중에 하나인데요. 정보처리 산업기사 관련 취업이나 전망에 대해 말씀드려보자면 컴퓨터 시스템을 개발하거나 데이터 통신을 이용한 정보처리 업체에 취업을 할 수 있고, 예를 들면 기업체 전산실, 소프트웨어 개발업체, 정부기관, 언론기관, 교육 및 연구기관 등 그 종류는 정말 많고 다양합니다. 그렇다면 정보처리 산업기사 시험 유형에 대해서 알아보려고 하는데요. 정보처리 산업기사 시험 유형에는 필기시험과 실기시험이 있습니다. 필기는 객관식 유형으로 세 과목을 응시하고요. 과목당 삼십 분의 시간이 주어지고, 실기는 정보처리 실무에 대해서 필답형으로 두 시간 삼십 분 동안 시험을 보게 됩니다. 필기는 백 점 만점으로 해서 과목당 사십 점 이상, 전과목 평균 육십 점 이상을 맞아야 합격이고요. 실기는 백 점 만점으로 해서 육십 점 이상을 받아야 합격하게 됩니다. 정보처리 산업기사 응시 자격으로는 세 가지인데요. 첫 번째로는 관련 학과 이 년제 전문대 졸업 이상이고요. 두 번째로는 관련 실무 경력 이 년 이상, 세 번째로는 학점은행제 사십일 학점 이수자입니다. 이 중에서 한 가지만 해당이 된다면 누구나 응시 자격을 갖추게 됩니다. 이 오늘의 영상 핵심 포인트는 비전공자나 고졸인 사람도 정보처리 산업기사 응시 자격을 맞출 수 있느냐였는데요. 비전공자나 최종 학력이 고졸인 사람들은 현실적으로 응시 자격을 맞추기 힘들죠. 그렇기 때문에 있는 제도가 바로 학점은행제입니다. 이 학점은행제라는 제도를 통해서 과정을 이수하면 비전공자나 고졸인 경우도 정보처리 산업기사나 응시 자격을 맞출 수 있는데요.
고졸자 기준 사십일 학점을 이수하기 위해서는 이 학기 과정을 진행으로 되고, 이 학기가 너무 길다고 느낄 경우 독학사나 자격증을 함께 진행하면 한 학기에 십오 주 정보처리산업기사 응시 자격을 준비할 수 있습니다. 이 모든 과정이 온라인으로 진행되고요. 이 난이도 또한 어렵지 않고 수월하게 이수가 가능하니까요. 대학교의 사분의 일 정도로 수강료가 또 저렴하고 단기간 내에 취득할 수 있다는 게 가장 큰 장점이 있죠. 각종 업무의 전산화 요구가 더욱 증대되어 가고 있는 요즘에 컴퓨터 사용이 보편화되면서 컴퓨터 산업이 급속도로 확대되고 있는데, 따라서 컴퓨터 관련 자격증에 대한 관심도 증가하고 있는 것은 물론이고요. 응시자 수와 합격자 수도 증가하고 있다고 하는데요. 컴퓨터 쪽에 관심이 많거나 관련 취업을 하고 싶으신 분들이라면 이번 기회를 통해서 정보처리 산업기사에 도전해보는 건 어떨까요? 이상 학점의형제였습니다. 아래 댓글창 이용해주시면 제가 빠르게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뵐게요. 안녕!